씨앤씨 학원생들을 이제 특목고 가는 학생들을 보면 외고죠, 외고. 장래희망 top5는 PD, 외교관, 선생님, 의사, 로봇공학자. 여기가 청구권 자사고 여기가 외고를 주로 많이 가는 학생들이다. 미래는 의학과, 공학과, 레저 이 세 개가 같이 움직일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누가 한 말이 아니고요. 제가 보면 구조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어떻게 되냐면 어머님들이 제일 꿈꾸는 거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이제 한 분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서울공대 합격과 연대의대 중복 합격을 했더라. 그래서 어느 학교를 갈까 고민을 하다가 연대 의대를 가더라. 어머님들이 꿈꾸는 구조죠, 그죠? 근데 걔가 결국은 가게 되는 게 뭐냐면 의학공학이 사실은 같이 움직여요. 같이. 같이. 그러니까 얘가 두 개 사이에서 고민을 하다가 공학을 가기도 하고 의학을 가기도 하고 같이 가더라. 그러니까 기준을 어떻게 잡아야 되나? 의학공학은 같이라고 보셔야 돼요. 같이 간다고 보셔야 돼요. 의대 생각하는 학종이 틀리고 공대 생각하는 학종이 10% 정도 틀려요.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이제 신약 개발, 그 다음에 인공신체, 그 다음에 여가산업, 이 세 개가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가는 거죠. 이걸 제일 적극적으로 하는 데가 어디냐면 예술영재학교라는 거예요. 인천 예술영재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종예술영재고 두 학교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의사에게 필요한 게 뭐냐고 인터엠디에서 2018년 8월에 의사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제가 하는 다중지능검사와 거의 완벽하게 일치하더라고요. 제가 다중지능검사를 해보면 항상 상상고나 나중에 추적조사를 해서 의대를 간 애들을 보면 다중지능검사한 그 자료를 보고 있으면 항상 얘들이 대인관계가 제일 우수하게 나오는 거예요. 공학 쪽은 틀린데 의대 쪽 가는 애들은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제일 우수하게 나옵니다. 항상. 그랬더니 여기서 필요한 역량이 자기들끼리도 얘기해보면 제일 필요한 게 뭐야? 의사소통. 두 번째, 열정이 있는 사람. 세 번째, 사회적 책임감과 사명감이 높은 사람. 네 번째, 공감 능력. 다섯 번째 가야 자연과학 학문에 재능이 있는 사람. 다섯 번째. 그럼 의대에서는 이렇게 생각 안 하나요? 의사들만 이렇게 생각하나요? 그럼 의대 면접에서는 왜 수리 면접을 안 보나요? 의대 면접에서 우리가 생각하듯이 수학과학이 그렇게 중요하면 과거나 영재고식으로 수학과학 융합형의 문제가 나와야 되지 않나요? 안 나온다니까요. 그게 안 나와요.